예수 그리스도의 나심. 네. 오늘 본문은 여러분 동정녀 마리아에 대한 그러한 기록 말씀입니까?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대한 기록 말씀입니까? 예, 제목을 읽으셨고 기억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에 대한 기록입니다. 그런데 이 본문을 동정녀 마리아에 대한 기록으로 더 많이 강조하면서 해석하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 어디냐면 중세 카톨릭입니다. 중세 카톨릭에서는 이 본문을 동정녀 마리아의 동정녀에 대한 강조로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마리아가 동정녀로서 거룩한 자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마리아를 준비하셔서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태어날 수 있도록 그렇게 그 몸을 준비하셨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동정녀에 대해서는 강조가 계속돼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낳기 전에 동정녀였고 예수 그리스도를 낳고 나서 주님 품에 안길 때까지도 동정녀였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동생들이 성경에 있지요. 그럼 그 동생들은 어떤 동생입니까? 마리아의 자녀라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세 로마 캐톨릭에서는 그 자녀들은 배다른 자녀다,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들이 가지고 있는 동정녀 마리아의 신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은 성경 텍스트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종교 회의와 전통과 교리가 중요해요. 그래서 그것에 따라서 얼마든지 성경을 해석하는 건 교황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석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 해석이 있다 보시고 그 딱 접어두십시오. 접어두시고 우리는 동정녀 마리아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가 성육신 하셨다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지난주에 저희는 성육신에 관하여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성육신하는 동기에 관해서 나눴죠. 어떤 동기가 있었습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의 애절한 사랑, 삼위일체 하나님의 애타는 사랑, 특별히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애절한 사랑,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애타는 사랑. 뭐에 대해서 애절하고 뭐에 대해서 애탑니까? 죄로 인해서 고난당하고 고통하는, 그래서 항상 부르짖고 울부짖는 저와 여러분들의 고통을 보면서 애절하고 그리고 애가 타는 그런 예수님의 사랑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그 성육신이 어떤 방식으로 오느냐 하는 부분이에요. 어떤 방식으로. 그 본문이 기록된 부분이 마태복음 1장 18절부터 20절까지입니다. 자, 어떤 방식이냐 한마디로 딱 정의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다시 본문 한번 띄워주세요. 빨간 글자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방식, 성육신 하시는 방식은 바로 성령으로 된 것이구나. 그런데 성령으로 된 것에 대하여서 모두가 동의하는 게 아니에요. 모든 사람들이 다 동의하는 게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기의 합리적인 이성에 이해가 안 되면은 동의가 안 돼요. 그래서 자기 생각에 맞추어서 이 본문을 해석합니다. 그래서 동정녀 마리아라는 것을 도무지 믿지 않습니다. 여러분, 생식을 하는 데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 거 아시죠? 우리는 정자와 난자가 결합해서 되는 생식만 주로 알고 있어요. 그거를 유성생식이라 그럽니다. 그걸 보편적으로 우리가 많이 보니까. 그런데 세포가 세포 분열을 하는 생식도 있어요. 요거를 무성생식이라 그럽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생식이 있죠. 세포 하나를 복사해가지고 또 생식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또 하나의 생식 방식입니다. 또 방법이 있습니다. 뭐냐면 전기 충격을 가해가지고 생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생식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주로 아는 것은 정자와 난자의 결합으로 인한 생식이죠. 여러분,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방식이 과학적인 그런 방식들에서 증명이 된 것들이에요. 그러면은 여러분, 동정녀 마리아가 이런 방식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출생시킬 수 있는가요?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그래, 전기의 충격으로 생식이 되는데 바로 성령의 충격으로 생식이 될 수 있으니까 동정녀 마리아가 예수 그리스도를 낳을 수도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여러분은 성경을 잘못 이해하는 겁니다. 그거는 자기의 합리적인 생각, 이성적인 생각, 과학적인 생각으로 최대한 이해하려고 해서 성경을 딱 해석한 거예요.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됩니다. 성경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그대로를 믿는 거예요. 이렇게 생식하는 방식을 자기 이성에 의해서 이해가 안 되는 사람들이 1세기 때부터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나시고 또 예수님께서 동정녀 마리아로부터 태어났다라고 그렇게 제자들이, 사도들이 복음을 전파했어요. 그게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등장한 논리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마리아 스캔들이라는 겁니다. 마리아가 한 동네에 살고 있었습니다. 곱게 아름답게 살고 있었는데 이렇게 곱고 아름다운 처녀를 당시 로마 제국의 군병이 가만 내버려 둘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 제국의 군병하고 마리아하고 썸씽이 있은 겁니다. 그래서 임신을 해버린 거예요. 그런데 이 마리아에게는 정혼자가 있었어요, 요셉이. 그런데 이 정혼자하고 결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 군병은 책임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군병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권력을 가지고 요셉에게 가서 말을 합니다. 너 입 다물고 받아들여라. 그 유부단하고 착한 요셉이 알았다. 그러고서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이게 마리아 스캔들입니다. 왜 그렇게 해석합니까? 자기 생각에 이해가 안 되니까. 그러니까 그럴 것이다. 왜? 당시에 그런 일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럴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한 겁니다. 두 번째 해석이 있습니다. 두 번째 해석이 뭐냐면은 마리아의 자궁만 사용해서 출생했다. 마리아의 자궁만 사용해서 출생했다. 이건 뭐냐 하면은 마리아의 모든 인성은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 예수님은 거룩한 하나님이시니까. 예수님은 죄가 없으셔야 되니까. 마리아의 다른 것을 받아들이면 마리아가 죄인이니까 죄를 함께 받아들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출생할 때 죄인으로 출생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마리아의 자궁만 빌려서 바로 성령께서 잉태했다. 그런 주장이 있습니다.
세 번째 주장은 마리아의 자궁과 자궁 안에서의 모든 성장과 마리아의 육체의 살과 피를 취했다, 예수님이. 그래서 출생하셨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왜 이 주장을 하게 됐냐 하면은 바로 죄인의 대표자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참 인간이 되어야 되니까 완전한 인간의 본성을 가지고 있어야 죄인들의 대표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죄인들의 대표로서 죄를 대신 짊어지고 죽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자기는 죄가 없어야 돼요. 왜냐하면 자기 죄 때문에 죽는 게 아니니까, 죽어서는 안 되니까. 그래서 달려있는 조건이 뭐냐면 죄는 없으시다, 이렇게 달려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가 어떻게 잘 이해가 되십니까? 첫 번째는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는 거고요, 마리아 스캔들. 두 번째도 인간의 대표자가 될 수 없으니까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세 번째, 인성을 가졌다는 얘기구나. 그런데 인성을 가졌는데 죄가 없다는 말은 또 말이 안 되지 않는가? 그 참 우리 이성으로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세 번째 이 고백을 받아들이십니까? 이게 우리 신앙입니다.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리 신앙이 어떤 것인가 한번 PPT 띄워주세요. 보시면은 성령으로 잉태하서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라는 말은 무엇을 뜻합니까? 하나님의 영원하신 아들이, 예수님은 영원 속에 계신 분이었고, 또 예수님은 창조주로 역사에 개입하셨고, 예수님은 역사 속에 있는 모든 피조물에 생명을 부여하시는 분이고 생명력을 공급하시는 분이고 또 사람들의 빛이다 이랬습니다. 그가 지금 성육신을 해서 오셨어요. 성육신을 해서 오시는 방식이 바로 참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본질을 그대로 지녔다. 여러분, 하나님의 본질을 그대로 지녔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왜? 죄가 없으셔야 되니까. 그래서 성령의 사역을 통하여서 동정녀 마리아의 혈육, 즉 피와 살을 취하셨다.
그래서 진정한 인간의 본질을 취하셨다. 인간의 본질. 두 가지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본질, 인간의 본질. 하나님의 본질은 성령으로 잉태하사의 뜻이고, 인간의 본질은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진정한 인간의 본질을 취하사 죄를 제외하고는 죄를 다 없이 했다는 거예요. 모든 것이 우리와 같은 형제가 되어 다윗의 후손으로 나셨다는 뜻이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대표자가 되셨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고난과 환난과 고통과 그로 말미암은 모든 그러한 슬픔에 관하여서 다 체휼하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뭐는 없다고요? 죄는 없다고요. 왜 죄가 없어야 됩니까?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셔야 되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죄가 없으셔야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거든요. 아니면 자기 죄 때문에 죽는 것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자, 중요한 거, 하나님의 본질, 또 인간의 본질, 죄는 제외됐다. 자, 우리가 또 받아들이고 있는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어떻게 사람이 되셨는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께서 사람이 되신 것은 참몸 그리고 지각이 있는 영혼을 취하사, 여러분, 우리 몸은 영혼과 육체로 되어 있죠. 그래서 참몸 영혼을 취하사 우리와 똑같다는 겁니다. 성령의 권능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탄생하셨으나 뭐라고요? 죄는 없다. 죄가 없으시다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 성육신에 있어서 성육신하게 된 동기는 저희가 마음의 동기는 살펴봤어요. 성육신하는 방식이 어떻다고요? 하나님의 본질을 취하면서 또 사람의 본질을 취한다. 그러나 죄는 없다. 오늘 본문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1장 18절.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성육신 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동정녀로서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다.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본질로서 그리고 인간의 본질을 취했다. 그러면서 성령으로 된 것으로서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죄 없는 자라. 그런 뜻입니다. 이거 오늘 본문입니다.
여러분 이 본문을 보고 또 오늘 동정녀 탄생의 교리를 보면서 아, 예수님은 동정녀 마리아로부터 마리아의 몸을 빌어서 탄생했다. 마리아의 육체와 그러니까 살과 그리고 피를 취하사 태어나셨다. 그래서 참 인간이시다. 믿으십니까? 이렇게 아멘 하면요, 과학을 모르는 거예요. 어떻게 과학적으로 동정녀가 남자를 알지 못하는 여인이 아기를 낳을 수 있습니까? 그래서 마리아 스캔들이 나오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우리는 지금 다 믿고 있어요. 왜 믿고 있냐면은 하나님이 계시다. 창조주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는데 이 동정녀를 택하셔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태어나지 못하게 하겠느냐. 예수님은 영혼 가운데 계시면서 창조주시고 예수님은 생명이신데, 생명을 공급하시는 분이신데 예수님이 그 마리아에게 못 오겠느냐, 마리아를 통해서 못 태어나시겠느냐. 구약에는 이미 예가 있죠. 아브라함이 있습니다. 100세가 돼서 자식을 못 낳는 상태였어요. 사라가 있습니다. 경수가 끊어져서 아기를 잉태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천사가 와서 아기를 잉태할 것이라 그랬어요. 본인들도 못 믿었습니다. 그런데 이삭이 태어났습니다. 이게 성령의 능력으로 태어난 거예요. 하나님의 권능으로 태어난 거예요. 이미 예수님을 예표하는 이삭의 출생이 그렇게 태어났거든요. 그럼 구약에만 있고 신약에는 없는가? 신약에도 있습니다. 그렇죠? 신약에도 예수님보다 6개월 먼저 태어난 세례 요한이 있어요. 세례 요한이 아버지가 사가랴인데 그 엘리사벳하고 사가랴가 아기를 못 낳았어요. 다 늙었어요. 그 천사가 와가지고 아기 놓을 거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가랴가 비웃었어요. 엘리사벳도 그게 무슨 말인지 몰랐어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 태어날 때까지 어떻게 됐습니까? 사가랴가 벙어리가 됐습니다. 못 믿는 말을, 믿지 못하는 말을 주절거리느니 뭐가 낫다고요? 입을 다무는 것이 낫다.
믿음이 없이 하는 말보다는 입 다무는 게 나은 거예요. 그래서 태어난 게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예수님을 예비한 자예요. 예수님의 출생과 유사한 하나님의 권능으로, 성령의 권능으로 태어난 자들이 성경에는 몇 있습니다. 삼손도 그 케이스입니다. 마노아가 아기를 못 낳았어요. 근데 천사가 와서 말하고 그리고 삼손이 태어났습니다. 여러분, 이삭, 삼손 전부 다 예수님의 예표인 건 아시죠? 세례 요한, 예수님을 준비한 자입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권능으로 출산할 수 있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이거 믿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우리는 지금 여기 계시는 분들은 100% 믿는다고 제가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자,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옆에 분한테 꼭 물어보세요. 눈을 똑바로 쳐다보시고 옆에 분한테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을 믿으십니까? 뭐 쑥스러워서 못 믿고 질문을 못해요. 예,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을 안 믿는다고 말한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본인이 들기 쑥스러우니까 옆에 분이 물어보는 분이 다 믿죠. 그런데 전 세계의 약 90%, 크리스찬 중에서 90%가 안 믿습니다. 우리는 여기 옆에 계시고 앞뒤 계시는 분이 다 믿는다 그러니까 아이, 그거를 왜 못 믿어? 안 믿는다니까 안 믿어지죠? 90% 이상이 안 믿습니다. 동정녀 탄생을 안 믿. 왜? 이성에 합리적으로 이해가 안 되니까. 오늘날 과학적인 방법으로는 도무지 될 수 없는 일이니까 나의 이성에 딱 제한을 해둔 거예요. 여러분, 저는 동정녀 탄생이라든가 성경에 나온 기적 사건이라든가 이런 거를 볼 때마다 하나님께 무진장 감사해요. 이게 어떻게 믿어지냐? 난 믿어지니 너무 감사하다. 여러분, 오병이어 믿어집니까? 우리 다 믿지요? 우리들끼리니까 전부 다 행복합니다. 저도 믿어요. 38년 된 병자가 일어나는 것도 믿어요. 예수님께서 행하신 모든 기적 사실들 다 믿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거 믿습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걸 또 못 믿기 때문에 무슨 말이 나오냐면 예수님 시체 도적설이 나와요. 그거 예수님 죽자마자 무덤이 빈 무덤을 딱 보자마자 나온 얘기입니다. 그 전부터 얘기를 자꾸 하다가 봐라, 시체가 없어졌지 않냐, 제자들이 다 훔쳐간 거야. 그렇게 예수님 도적설이 나온 거예요. 왜? 자기들 머리대로 이해하고 싶어서 그래요. 예. 그게 이해가 자기들이 머릿속에 제한된 머릿속에 이해가 되기를 원하니까 그거를 자꾸 그렇게 만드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육체 부활을 믿습니다. 이거 은혜인 거예요, 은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아, 우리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 걸림돌이 될 만한 전 세계의 이성적인 사람들, 과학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믿지 못하고 이런 사람들에게 걸림이 되고 때로는 믿는 사람조차도 때때로 걸림이 되는 이 방식으로 예수님이 오셨을까, 그 생각이 들었어요. 아니, 다른 방식, 합리적으로 이해가 되는 방식으로 오실 수도 있고 보내실 수도 있지 않냐는 거예요. 전지전능하신 분이니까. 제가 생각하는 중에 아, 이래서구나. 왜냐하면은 여러분, 신앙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하심 앞에서 내 생각 꺾어야 돼요. 다 버려야 돼요. 내 판단, 내 경험, 내 지식, 그리고 내 모든 결정들, 이거 전부 다 꺾어야 돼요. 그거 전부 다 버려야 돼요. 그거 버리지 않고는 신앙 안으로 들어가지가 못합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이해 못합니다. 그런데 첫 관문부터가 벌써 쉽지가 않잖아요. 동정녀 탄생이라는데, 성령으로 잉태됐다는데, 이거 내 생각 가지고 못 넘어가는 산입니다. 내 판단, 내 결정, 내 경험으로, 내 이성의 판단으로 안 되는 거예요. 못 넘어가는 산이에요. 그런데 뭘로 넘어갈 수 있습니까? 은혜예요. 성령의 조명하심과 감동하심과 그 은혜만이 이 관문을 통과할 수 있고 이 산을 넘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생각해 보니까 제가 이미 관문을 통과했고 이미 그 산을 넘었더라고요.
제가 잘나서 넘었나요? 아니잖아요. 그렇죠? 성령께서 조명해 주시고 성령께서 감동을 주시니까 넘은 거예요. 성령께서 내 생각, 판단, 결정 이 모든 걸 꺾어 주시니까 넘은 거예요. 여러분이 동정녀 탄생을 믿는다는 것은 여러분이 지혜로워서가 아니에요. 여러분이 똑똑해서가 아니에요. 바로 성령께서 바로 여러분의 생각, 이성적인 판단 이런 거 전부 다 접어주시고 조명하시면서 바로 믿어라 하는, 믿게 해주셨기 때문에 그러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참 오묘한 것 같아요. 이 관문을 통과하고 나면은 다른 관문들은 통과가 잘 됩니다. 근데 현대신학에 와서는 이 관문 통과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졌어요. 옛날 종교개혁 시대에는 이런 관문들을 쉽게 쉽게 통과했어요. 당연히 동정녀 탄생 오케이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육체 부활 오케이 믿습니다. 예수님의 재림 믿습니다. 예수님의 모든 놀라운 기적들 믿습니다. 다 믿었어요. 왜 믿었을까요? 그 당시에는 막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져서 믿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성령의 영감으로 기록된 성경에 기록되어 있으니까, 무한한 성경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믿습니다예요. 여러분, 이게 종교개혁자들의 믿음이고 이게 아주 건강한 믿음입니다. 오늘날에는 이거를 안 믿어요. 그래서 지금 동정녀 탄생을 안 믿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굉장한 은혜를 받은 사람이에요. 성령의 특별한 역사 없이는 이게 안 믿어지는 겁니다. 혹시 이 자리에도 안 믿어지시는 분이 계시다 그러면, 아, 내가 성령의 특별한 은혜를 받아야겠구나 이러면서 성령의 은혜를 구하세요. 성령 충만을 구하세요. 그래서 믿게 해달라고 그렇게 구하셔야 됩니다. 이 관문이 통과돼야 돼요. 여러분, 오늘 이 본문 예수님의 성육신하는 방식은 바로 우리가 믿음으로 통과해야 되는 첫 번째 관문입니다.
이 관문을 잘 통과하신 여러분 정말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정말 큰 은혜 받으셨어요. 그런데 이 관문을 통과하면서 더 깊은, 더 돈독한, 더 높은, 더 넓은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내 생각, 내 판단, 내 경험, 내 결정, 내 알량한 지식, 이거 전부 다 자꾸 버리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성경 66권에 기록되어 있는 모든 사실들을 믿을 수가 있습니다. 바로 동정녀 탄생에 관하여서 첫 번째 관문으로 딱 넣어놓으신 이유가, 아하, 신앙의 첫걸음을 가르쳐주기 위해서구나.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내 생각, 내 판단, 내 경험, 내 지식, 내 모든 결정, 하나님의 역사하심 앞에서 다 내려놓습니다. 그 위에 하나님 말씀으로 바른 믿음을 세우게 해주세요. 이거를 위해서 동정녀 탄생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앞에서 항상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100% 가감없이 받아들일 수 있는 놀라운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